십 번 보면 보통 다른 문제는 x를 알려주는 반면에 얘는 x제곱을 알려줬어. 근데 이게 뭐 x랑 y를 직접 구하면 이중근호가 돼서 어렵고, 지금 딱 봤을 때 두 개를 더하는 건 되게 간단하지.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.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루트 이란 말이야. 그리고 또 둘이 곱한 거야. x제곱 y제곱. 지금 얘 같은 경우도 그냥 합차 공식하면 일 이렇게 나오거든. 이 빼기 일이니까. 그러니까 요걸 이용해서 x 일곱 제곱 y 더하기 xy 일곱 제곱을 구할 건데, 이거 xy로 묶어주면 x 여섯 제곱 더하기 y 여섯 제곱이 돼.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걸 이용하자고. 그럼 xy가 여기서 먼저 이걸 먼저 해보자. 먼저 x 여섯 제곱 더하기 y 여섯 제곱은 공식으로 이걸 이렇게 생각해보자. x제곱의 세제곱, y제곱의 세제곱. 근데 우리가 이런 거 어떻게 구하기로 했냐면 공식이 있었어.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동그라미 세모하고 이거 제곱 빼기 동그라미 세모 더하기 세모 제곱. 그 다음에 하나는 동그라미 세모의 세, 전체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동그라미 세모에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요거 있었단 말이야. 음. 밑에 걸 이용하는 게 더 편해. 왜냐면은 지금 얘랑 얘를 더한 거랑 곱한 걸 알고 있거든. 그렇기 때문에 밑에 식을 이용하면 어, 식이 이렇게 되겠지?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세제곱 빼기 삼 엑스제곱 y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럼 여기서 숫자를 넣어주면은, 자, 숫자를 넣어주면은 어, 지금 여기, 여기 이 루트 이니까 지금 이 부분이 이 루트 이겠지? 세제곱을 해봐. 세제곱을 하면 어, 십육 루트 이가 되네. 이를 세제곱하면 팔이고 루트 이 세제곱하면 이 루트 이니까 마이너스 삼하고 일 넣고 일 넣고 여기다 이 루트 이를 넣어. 그럼 마이너스 육 루트 이고 계산하면 십 루트 이네. 여기가 십 루트 이가 되는 거야. 자, 그리고 엑스와이는 여기서 루트를 씌워버리면 되니까 엑스와이가 양수를 했으니까 일이 되겠지. 원래 풀마 일인데 x랑 x도 양수 y도 양수니까 곱하면 일. 그래서 여기가 일. 답이 십 루트 이가 되는 거야. 이거 한번 풀어봐.